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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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와, 이렇게 크다고? 내가 봤을 때 이거 이 정도면 먹어도 돼. 이게 고기뷔페 10년 만에 오거든?
나도.
그렇지. 세 번 화장실 갔다 왔어. 장기까지 다 뺐어.
짠한 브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여기는 다산 롯데인가?
현대.
네, 현대예요. <laughs> 현대 아울렛입니다. 오늘 형 생일 기념으로 해가지고 거기다가 라인이도 왔습니다.
아, 뜯어내려 왔어요. 저희 소울메이트
어디부터 가면 됩니까?
다산 현대 아울렛의 자랑 나이키.
나이키.
<laughs> 삼촌 지갑 뽑아보자.
<laughs> 이게 그냥 나이키라고 박아놨네 그냥 아예.
여기는 나이키밖에 없는 거야.
<laughs> 여기 폴로도 있고요.
폴로는 카라테 아니야?
카라티도 있고요. 이것도 폴로잖아. 진이야 진.
아, 진짜야?
아, 진인데 누가 입던 거.
아, 당근이야?
<laughs> 중고. 당근.
<laughs>
폴로가 그 미국 브랜드잖아. 아저씨들이 입기 좋아. 배 나온 아저씨들이.
아, 이거요?
아저씨들이. <laughs>
<laughs> 아니, 또 폴로는 그거잖아. 카라테 기타 빡 올려줘야지.
그치. 근데 그건 형, 그건 옛날 거야. <laughs> 형 신화 좋아하시던 시절.
아, 그치, 그치. 야, 이거 봐.
와, 메인이잖아, 메인 요리.
끝이야. 나이키에 아울렛이 있는 거야.
아, 나이키 아울렛.
<laughs> 그렇지.
다산 나이키 아울렛이라고 해야 되는데. <laughs> 근데 여기가 또 들어가려면은 웨이팅이 좀 있어요.
예전에 코로나 때 심했지.
지금 없어?
지금 없어.
아, 그래. 여기가 줄을 쫙 섰잖아, 여기 앞에.
맞아. 돈으로 let's go.
아니라 돈쓰러. 메스. <laughs> 사람 많네, 사람 많아.
나는 이 옷보다 저 몸매가 부럽네.
응. <laughs> 형이랑 내가 그런 게 있잖아. 형 생일 때 신발 하나 사주는.
그러니까 나는 1년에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나이키가 촬영이 안 된다고 하고요. 저희가 건진 것도 없습니다.
배가 불렀네.
네. <laughs> 그러니까 삔또 나가서 안 산 건 아니죠. 그래서 2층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2층에는 뭐가 있나요, 형님?
아니, 라일이가 구경할 게 좀 있어. 그래서 좀 구경하고.
아, 디즈니 스토어가 있구나. 야, 라일이가 좋아하는 거 천지네, 여기.
어?
라일아, 갖고 싶어? 얘기만 해.
갖고 싶어? 이거 갖고 싶어?
갖고 싶다고? 갑자기?
<laughs>
와, 씨, 이거 진짜 크다.
나 이런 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
근데 자꾸 뭔가 라일이 <laughs> 필요 없냐고 왜 물어보는 건데?
아니.
<laughs> 본인이 갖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얼마죠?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이거 진짜 그거잖아, 그치? 맨날 우리가 보던 게 이런 거잖아. Made in China 같은 거.
<laughs> 얘 약간 쩌리짱 느낌이다.
공룡도 있다. 맞아.
<laughs>
와, 이거 제시도 있네. 아, 여기 써있네. 75,000원. 갖고 싶지 않아? 아니, 생일 선물을 꼭 뭐 신발 안 사도 되는 거잖아.
그치.
<laughs>
근데 이거 괜찮은데? 형 필요하면 사.
생일 하냐고 물어볼까?
아울.
1+1 안 하냐고 물어볼까?
<laughs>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진상들이잖아.
이걸로 결정.
오케이. 남양주 페이는 안 되죠. 네, 저희.
<laughs> 포인트 적립 안 해?
적립은 왜 형 때문에?
아니, 너 있어? 아, 있으면 내가 걸래.
아니야.
고맙다.
여기 아닙니다.
<laughs> 야, 37년 만에 내가 꿈을 이루네.
아이고. <laughs>
고마워.
<laughs> 날이 좋아? 이거.
이거 먹으러 오는 거지. 먹어봐라, 이라.
이거 얼마야?
9,500원.
5,500원. 우디 싸네.
싸네.
<laughs> 우디 싸.
<laughs> 아,
자, 쇼핑 마치고 놀이도 마치고 장작 한 2시간 정도 놀았는데요. 기가 싹 빨리네 그냥. <laughs>
이제 선물도 받았고 이제 생일자가 또 이제 식사 대접해야지 또.
그게 매너이자 상도덕이야.
그럼.
어쨌든 그래서 오늘 생일에 어울릴 만한 음식 먹으러 가보자.
왜 <laughs> 이렇게 절어?
<laughs> 뭐 한두 번이야?
<laughs> 선물도 받았고 한 장 싸야지. 내가 또 받은 데가 있어요.
명진갈. 형 거기 가봤어?
아니 처음이고 아직 뭐 허락 받은 상태도 아니야.
<laughs> 가서 싹싹 빌어보자 한번.
그냥 부딪혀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생일이라고 또 하면은 또 불쌍해서 해줄 수도 있어.
아, 혹시 저희 매장 이용해 보셨나요?
아니, 처음입니다.
아니 처음입니다.
저희 매장은 1인당 요금액을 지불하시면 고기가 이제 무한정이에요.
예.
주문을 해야지만 숯이 나오니까 네, 주문부터 해주시고요.
예, 빨리 해야겠네요.
네.
예. 빨리 빨리 시원하게 갈게요. 일단 주문을 빨리 해야 숯이 빨리 나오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다 돼 있네. 이렇게 그냥 가져가면 되겠네. 근데 이게 기름이 많아 보이네.
이건
<laughs> 하고, 여기 삼겹, 이거 껍데기, 등갈비, 목살 이렇게 있거든요.
그냥 우선은 돼지부터 가야지.
아, 근데 형, 양념된 걸 먼저 구우면 안 돼.
그래?
이거 먼저 가야 돼. 야, 이것도 이런 것도 다 셀프로
돼지들 이거 먹어야 돼.
보시면은, 야, 생일이네, 생일.
조금만.
야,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조금만, 조금만.
나 오뎅. 여기.
오뎅이 있어? 야, 그걸 보네.
<laughs> 오!
야, mashed potato가 있네.
야, 이건 먹어야겠네.
야, 아, 이거 만지지 말란 거네.
아, 뜨거워. 아, 그런 거야?
<laughs> 겹살, 겹살.
워터.
야하. 아니, 사실 이것만 해도 15,000원 값은 나와. <laughs> 그래도 시원하게 한잔 해야지.
아, 빨리 줘봐. 너무 덥다. 와, 사람 많다.
독소 사람들 다 어디 갔나 했는데 여기 와 있네.
아니, 란닝 얼굴들이 몇 명 있어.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우리 행동까지 조심해야 돼.
야, 이거 생일 주니까 좀 세게 말게.
아, 진짜 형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스타브레. 아우, 좋다.
나 젓가락질만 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치. 생일이니까 가만히 있어.
원래도 가만히 있는데.
<laughs> 이거 가져온 이유가 있지. 이거 익기 전에 이거 먹으라 이거야.
그렇지. 이거를 배치고 고기만 먹으라니까.
<laughs> 생일이니까 잡채 먼저 먹어야지.
명륜진사갈비 감사합니다. 이것이 생일.
오케이, 컷.
오늘 많이 먹은 거야.
네, 보니까 술값이 5,000원이더라고. 재료값으로는 별로 안 남는데 술로 남겨야 돼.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술 많이 팔아주자 오늘.
그래.
형이 내는 거니까.
힘 닿는 데까지.
<laughs> 아우. 사실 이런 데 오면은 어른들이 제일 욕하는 거잖아. 이거잖아. <laughs> 그거 보고. 딱 그 학교 앞에서 팔던 그 맛이야.
아, 야, 여기 좋네. 분위기가 너무 좋다. 다 와이프 어디다 두고 남자끼리 이렇게 오신 거지?
그리고 저분은 좀 술 취하지? 슬쩍 옆에 앉아서 먹어도 몰라.
맞아, 맞아.
<laughs>
이제 한 3, 4년 전에 되게 핫했잖아. 근데 이걸 이제 오네.
고기 뷔페 자체가 그때 굉장히 핫했어. 근데 지금까지 살아남은 건 몇 가지 없거든? 근데 여기가 1tier.
아하. 야, 이건 배고프네. 너 일부러 불을 좀 약하게 해주신 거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정확하셔. 1시간 40분이잖아? 맥시멈 3판 먹어라. 한 번 했을 때 20분 딱 숫자 계산 정확히 하신 거야.
어. 사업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laughs> 맞아, 맞아.
어.
그리고 벌써 맥주 하나 끝났잖아.
끝났네. 박살났네. 밥치 한 입, 떡볶이 한 입 먹었는데 1,000원은 이득.
장사 이렇게 해야 돼.
맞아, 맞아. 우리도 한번 구독자님들한테 눈탱이 한번 쳐보자.
짠한 브로.
내가 봤을 때 이거 이 정도면 먹어도 돼.
그치? 아, 먹어보자, 진짜.
진짜 형, 이게 고기뷔페 10년 만에 오거든?
어, 나도.
그치, 형도 그럴 거 아니야. 한 끼도 안 먹었고 3번 화장실 갔다 왔어. 장기까지 다 뺐어.
들어가자.
일단은 소금. 요거 봐라.
아니, 돼지갈비집 맞아?
이거 삼겹살집 아니야?
그니까. 소금후추 짱인데? 여기는 무한리필집이 아니야. 전문점이야.
전문점이지.
진짜 맛있는데?
야, 빨리, 빨리 먹어. 무한리필은 전투야.
우리 1시 20분 남았다.
<laughs> 아우.
아, 이제 전략적으로 맥주는 이제 금지한다.
아, 아우.
아우.
형, 또 흐름 끊기면 안 되는 거 알지?
바로.
응.
야, 드디어.
응. 자, 오늘의 주인공.
들어와.
와, 씨, 와, 이렇게 크다고?
야, 이거 우리 같은 애를 잡으셨나 보네. <laughs>
야, 이거는 이렇게 하면 선풍기도 돼. 진짜로. 이거, 아니, 빨리, 소화수. 세긴 하네, 불이. 아까 그만 취소해요.
아, 아까 배고파가지고 정신이 그냥.
<laughs> 헛소리가 계속 나오네.
또 자를 때 그 어때? 알잖아. 가위 딱.
야, 그 38선 가는 것처럼 부드러워. 스무스해, 진짜 스무스해.
야, 큼지막하게 잘라. 이런 데 와서 이렇게 먹어야 돼.
그치, 그치, 당연하지. 아, 형, 이렇게 고기 탑 쌓은 거 보니까 진짜 생일 같지 않아?
아, 이제 그만 살아도 될 것 같아.
야, 씨.
야, 이 갖다 놓고 먹어야 돼.
이 돼지들은 미리미리 해놔야 돼. 그 다음에 형, 소주도 하나만 시켜줘.
아, 그렇지. 술도 그냥 여러 가지 먹자, 그냥. 참이슬도 먹고, 막, 어디가, 하면 안 돼.
그래. 화요도 먹고, 26,000원, 바로 스크롤 <laughs> 응, 응.
아, 오늘 토요일, 오늘 토요일이야. 아, 저 먹어보자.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아우.
이거 미쳤네. 감사합니다.
응.
와.
돼지갈비집이 많네.
와.
명륜 진사갈비가 맞아.
나 삼겹살 맛있었는데, 돼지갈비 이길 수가 없네.
맞아.
야.
제일 좋은 거 하나 집어보소.
이거잖아. 원래 돼지갈비가 양념이 엄청 센 것도 있잖아. 그게 아니야. 이거는 계속 먹을 수 있어.
예전에는 간이 좀 셌대.
아, 예전에.
예전에는. 그래서 간이 좀 약해지고 더 좋아하더라고, 손님들이. 쌈무에다가.
<laughs> 아, 줘봐.
야바위.
쌈 가야지.
쌈 가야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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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도 되잖아. 양심상 이거 해.
와.
내 인생 34년간 고기를 3점을 한꺼번에 먹은 게 처음이야.
와.
부자 된 것 같아.
야, 이거 술이 계속 들어가네. 우리 만취해서 뭐 어떻게 할지 모른다? 유튜브 채널이 삭제할지도 모른다. 아, 돼지갈비가 또 양념돼 있어서 빨리 타요. 야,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거 내 형으로 하나 줄게.
탔으니까?
아니. <laughs> 다 쓰는 게 아니라. 이거 진짜 맛있는데?
흐름 끊기면 안 돼.
아, 맞다. 근데 판도 갖고 올까?
한 적이 있어?
어, 있는 것 같아.
아니, 이거 해주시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어.
아, 저희가 무한리필 처음 와가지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 뼈대가 없으면 솔직히 갈비가 아니거든. 그냥 내 홍골이 갈비인다니까.
진짜 크네.
끝났지. 진짜 큰 거지.
<laughs> 우리도 짠한 브로니까. 아니, 그때 너 영상, 잠깐만. 가만있어.
갑자기 감동 모먼트 찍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죠?
아니, 이제.
<laughs> 전혀 아니죠?
취해가지고.
<laughs> 본인이 꼴보기 싫어서. <laughs>
아, 우리 짠한 브로인데. 우리 술 좋아하는 형제잖아.
그치.
근데 또 그때 너 영상 보니까 굉장히 짠하게, 세다하게 보시더라고.
저희 그 짠함도 있지만 이 짠함 때문에 짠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희 짠 제대로 할게요. 짠.
짠. 오.
아우, 오, 참이슬 좋네.
또 다르네. 크게 크게 먹어야 돼. 와.
나 이게 뭐라고 이렇게 행복하냐.
그러니까. 떡볶이 국물이랑 찍어 먹어봤어?
안 먹어봤지.
여기는 이게 가능하다 이거야. 맛있지? 내가 볼 때 여기에다가 떡볶이 국물을 퍼야 돼.
<laughs> 명륜 진사갈비가 브랜드가 만들어진 지 뭐 한 6년 됐을 거야? 근데 이 갈비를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는 사람 형 처음이다.
아, 있긴 있었겠지만,
필립이 처음이다. 아니, 어머, 뭐야.
아, 또.
아, 묻었잖아. 아, 이런 건 있었겠지. 본인이 <laughs> 의식해가지고 찍어 먹는 건 처음일 거야.
진짜 괜찮은데?
사장님 봐야 돼, 이거는.
좀 퍼야겠네.
<laughs>
퍼야겠네는 좀 포근한 소리야.
없다. 형, 생일이다.
아, 집에 안 가고 싶네.
<laughs> 아니, 그 얘기 좀 그만해.
<laughs>
그래도 이 형님이 진짜 사랑꾼인 게, 형수님 저녁 식사 딱 세팅해놓고 나왔습니다. 그냥 무시성으로 나갔다 올게 이게 아니잖아.
쿨하게 치킨 한 마리 시키니까 바로 보내줬잖아. 너무 좋다. 오늘 그냥 내일 출근해야 되지만 아슬아슬하게 하겠다 이거야.
그때 한번 자보니까 뭐 새벽에 많이 손이 없더만.
어. 아, 없어. 그게 할 말이야? <laughs> 먹어도 되지?
응, 먹어도 돼.
싸브레.
아우, 여기다가 이제 쫙.
응. 아, 그건 무슨 맛이야?
정확하게 돼지들이 좋아하는 맛.
이음날 맥주가 그렇게 맛있다고? 동소형이잖아.
그치, 그치. 이거 들어간다고 약간 텍사스 바베큐 느낌이 확 올라온다니까.
준이수.
찐수.
야, 나?
근데 더 못 먹을 거야.
배부르네요.
약간 보니까 1kg 먹었어, 내가.
1kg? 우리가? 난 몰랐네.
<laughs> 그만큼 잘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는 이걸 먹어야 된다며.
난 몰라.
아, 몰라?
응.
나도 몰라.
<laughs> 야, 와, 미쳤다.
<laughs> 끝났잖아.
저거 집에 싸우고 싶다. 아!
가야지. 아우.
<laughs>
몰랐다. 몰랐다.
아니, 잠깐 기다려. 난 좀 남다르잖아.
아, 좀 곱고.
버터를 여기서 하나 넣어. 고기를 두 개 넣어. 그 다음에, 넣어. 이거 하나 더 넣어야 돼. 왜냐면 이거 빵, 이쪽 빵에 하나 더 넣어야 돼. 양파 없잖아.
아, 못 사.
맛이 있어, 없어?
아이씨. 오래 못 살지. 아, 나 저거 한 입 먹고 싶다.
잠깐만.
그냥 집약체. 그러니까, 와.
빵 좀 더 갖고 와. 이거 이게 제일 맛있네. 와.
이거 껍데기랑 닭갈비도 딱 먹어봅시다.
맛 좀 보자.
그냥 맛은 봐야지.
와, 껍데기 퀄리티가 진짜 괜찮네.
형, 그거 할 줄 알아? 그거 할 줄 알아?
나 나라짱 3기야. 근데 나라짱에서 나온 거야.
받을 수 있어?
나 해봐야죠. 그거까지 안 해봤는데, 사실.
깨트리면 돈 내면 되잖아.
아, 그냥 돈 내면 되는 게 아니라, 그거 물질 만능주의네.
뭐? 나
누가 죄인인가?
여기서 떨구네.
<laughs>
<laughs> 이거 잡는데 놀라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
아, 진짜?
우리 입장에서는 이건 밥 먹듯이 하는 거잖아.
저희는 태어나서 떨어뜨린 적이 없습니다. <laughs>
성적만 많이 떨어졌지 뭐.
<laughs> 야, 무슨 닭까지 줘.
딱 닭다리살이네.
생일 축하해 너무 고맙다, 진짜. 이렇게 나이 먹고 동생이 생일 축하하는 거, 형제끼리.
좋지 않아?
나 오늘 너무 받고 싶은 선물을 받아가지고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
진짜 사이 좋아봤자 계좌번호 불러 하고 돈 보내고 이게 끝이잖아.
근데 그게 더 좋은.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아우.